안녕하십니까, 주식 종목 타파입니다. 오늘 에스에이티이엔지 분석을 드릴 겁니다. 금요일날 이렇게 상한가를 올라가 준 종목입니다. 이건 이제 차트에 딱 답이 나와 있죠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시도를 여러 번 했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저점은 높여가고, 이건 무조건 무조건입니다. 이런 식으로 나오는 차트는 무조건이에요. 이게 이제 스펙주로 시작을 해서 스펙주 움직임 특징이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긴 했는데, 이렇게 이제 쭉 올렸지 않습니까? 털고 그 다음에 매집 기간을 보통 얘네가 길게는 한 이 년까지 잡습니다. 근데 에스에이티이엔지는 좀 짧게 잡은 것 같네요. 자, 어쨌든 얘도 스펙주 아이비케이가 어, 얘네 이제 스펙주 합병 기업이고요. 여기 보시면 어, 아이비케이 어, 제십사 호 스펙 나와 있죠. 그래서 합병 신규 상장으로 들어왔던 종목입니다. 이게 이제 최대 주주도 엠앤엠 인베스트먼트에서 소진석으로 바뀌었고, 이렇게 이제 나갈 사람들은 다 나간 거예요. 이게 상장이 되고 나면요, exit할 물량들을 exit를 합니다. 이천십일 년 십일월 오일. 이 봐봐, 이천십일 년 십일월이 이때잖아. 이때 exit 한 거예요. 쟤네들을 주가 끌어올린 다음에 exit하고 나가고, 그 다음 그러면 이제 나갔으니까 주가를 끌어올리는 주체가 없단 얘기잖아요. 그럼 시간이 한참 걸린다고요. 이런 식으로. 예, 시간 한참 걸리고 이제 물량은 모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. 왜냐면 얘네가 중요한 공시를 해야 되는데 그 공시가 보니까 이차전지네? 이거 요새는 이차전지를 또 차전지라고 <laughs> 얘기하더라고요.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계속 올라간다 이거예요. 소재를 국산화했다. 이제 뭐 소재 쪽으로 수급은 이제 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이차전지를 만드는 배터리백이나 뭐 이런 거 큰 기업들, 엄청 큰 기업도 있죠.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에스비비테크 뭐 이런 애들이 올라갔었는데, 이제는 에스에이티이엔지 이런 어, 이차전지 소재를 국산화해서 해외 의존도를 극복하겠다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원래 이런 소재 관련 그 가장 경쟁력 있는 나라는 일본이에요. 일본이 이런 거 진짜 잘 만들거든요. 되게 막 섬세하고 이런 좀 작은 그런 것들. 그래서 반도체도 지금 어, 전쟁 국가가 반도체 전쟁을 하려고 하는 애들이 보면은 미국, 일본, 중국, 대만, 한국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참 이런 소재를 국산화하다는 건 참 좋은 겁니다. 여기다가 이차전지로 엮였기 때문에 얘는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이 제가 보기에는 더 나올 수 있습니다. 왜냐? 가벼워. 주, 주식이 되게 가볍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꼬리를 단다고 해도 일단 오천 원은 터치를 저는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천 원 이상 팡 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꼬리를 달면 달았지. 꼬리 달면은 그 꼬리 달았을 때 조정을 어디까지 받는지 예상을 한 다음에 다시 들어가도 되는 겁니다. 예, 거래량 들어온 거 보십시오. 그래서 에스에이티이엔지 얘는 굉장히 저는 좋게 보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도 지금은 일단 더 올라갈 수는 있지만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이 잘 못 잡으면은 물릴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. 아시겠죠? 어, 월요일날 만약에 점상 올라가게 되면은 얘는 계속 보여지 뭐. 점상 올라가면은 제 생각에는 뭐 육천 원까지도 가겠구만. 육천 원 이상도. 자, 어쨌든 오늘 에스에이티이엔지 참 좋은 종목인데 저는 이거 <laughs> 아쉽게도 놓쳤습니다. 예, 왜냐면은 이게 시총이 적고 이래서 보면 오늘 상한가 올라간 것도 백만, 천만, 억, 십억, 백억 고작 백칠십억으로 올라갔거든요. 그러니까 이 거래량이 그렇게만 안 터지니까 검색기에 안 걸리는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얘 보면은 이렇게 하락으로 시작했어요. 전일, 전날 대비해서 더 낮은 주가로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올렸잖아요. 이거는 뭔가가 나올 거를 예상하고 얼른 산 겁니다. 얼른. 예, 근데 사다 본, 뭐 물량이 많이 안 나와 있으니까 어, 사다 보니까 그냥 상한가까지 쭉 올라가는 거야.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살 수밖에 없었던 뭔가 호재가 어, 숨어져 있을 겁니다. 분명 뭐 배터리 관련이겠지. 예, 그래서 얘는 굉장히 좀 좋은 상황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 같은 경우는, 아, 금요일날 저 같은 경우는 요거 그 석경 에이티 우리 친척분이 가지고 계십니다. 제가 우리 가족들 거 계좌 다 관리하고 있거든요. 석경 에이티 시작하자마자 매도를 했고요. 사실 조금 늦었어요. 왜냐면 상한가, 상한가 갈 것 같더라고. <laughs> 근데 상한가를 못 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 던지자 이러고 그냥 던진 겁니다. 원래 오백만 원 이상 수익이 갔었는데 어쨌든 그 현금이 하나도 없으셨어요. <laughs> 다 물려있어. 그래서 현금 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도를 했고, 이색엔지니어링도 오늘 상한가를 왜 못 갔나 싶을 정도로 시장이 하락이 좀 나와서 상한가를 못 간 것 같은데, 어쨌든 전 좋게 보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아, 한 번은 쉬었다 가야겠다 해서 매도를 했습니다. 시장 안 좋아지면 장사가 없으니까요. 자, 어쨌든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이런 자격증이 없잖아요. 다 사기입니다. 어, 그래서 우리는 대표님하고 제가 자격증을 갖고 있어요. 투자자산운용사인데 여기 있으면 자산운용사를 설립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준비를 또, 어, 더 커지기 위해서 하고 있으니까요. 편하게 말씀 주시고요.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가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주식시장은 혼자에서는 돈을 못 벌어요. 같이 해야지 벌 수 있습니다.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 아무 때나 이십사 시간 어, 남겨주세요. 무료입니다. 무료. 공짜니까. 예, 공짜니까 우리 같이 그냥 힘 모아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. 그래서 항상 저는 수익을 보는 그런 매매를 하고 싶거든요. 여러분들, 어, 편하게 동참해 주셔도 되고요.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주식 종목 타파였습니다.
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아 나는 이거 믿지 않아. 제 계좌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. 그중에 몇 개만 까는 거예요. 일월 일일입니다. 이 사실은 작년도에는 많이 못 벌었어 나도. 이 봐봐, 삼천사백만 원밖에 안 되잖아. 많이 못 벌었죠. 예, 유진투자증권입니다. 알체라, 파라텍, 슈프리마, 파라텍, 예, 종목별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작년 일 년은 나도 돈을 많이 못 벌었다고. 기업증권도 얼마 못 벌었습니다. 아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 모두가 힘든 장이었어. 지금 일월 삼일 날 이 영상 찍고 있는 겁니다. 검색하면 천사백팔십오만 사천 원. 유진투자증권은 제가 사실 계좌 세네 개 됩니다. 그 중에서 두 번째 계좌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여기도 이천구백이십삼만 이천 원 수익이 나 있습니다. 어, 많이 난 경우가 이게 아마 대화제약일 거예요. 미래에셋증권입니다. 작년도 수익 얼마나 났는지 검색을 해보면 이천사백사십이만 원 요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수익은 계속 납니다. 여러분들이 혼자해서 잘 안되면 하락장이나 대응 잘 안되겠다, 꾸준하게 수익 내면 되거든요. 오히려 연락 주셔서 같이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
사실은 이제 개인들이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내기 쉽지가 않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엑세스바이오가 팔백 퍼센트가량 수익이 났었는데 이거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, 만약에 천만 원으로 내가 투자를 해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여기 이제 이천만 원이 되지 않습니까? 이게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여기 사천만 원이 되고, 여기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팔천만 원이 되고, 여기서 한 번 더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일억 육천이 됩니다. 일억 육천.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일억 육천인데 주식은 복리예요. 복리. 복리로 이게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복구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함께 하면은 좀 더 우리가 쉽게 수익을 낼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편하게, 어차피 무료방이거든요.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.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카톡방으로 초대를 드립니다. 같이 수익 내 보십시오. 혼자서는 힘듭니다. 정보도 부족하고 거기다 내가 차트 분석이나 이런 것들도 완벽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이 하면은 예, 훨씬 낫죠. 거기다가 무료니까 우리가 어, 무료로 하는 이유는 이게 우리의 투자금이 커지고 몸집이 커지면 주식시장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위치를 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.